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해외 주요 언론들이 한국의 방역 효과를 칭찬하면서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먼저 코로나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전환하는 국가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CNN과 월스트리트 저널 등 주요 언론들은 아시아 국가들의 대처가 코로나19와의 공존 방식을 고심하는 쪽으로 바뀌는 추세라고 전하며 특히 한국의 소식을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최근 한국은 1일 확진자 세계 1위이기 때문에 언뜻 들어서는 와닿지 않는 내용인데요. 하지만 외신들의 이 같은 주장에는 분명 근거가 있었습니다. 외신들은 전 세계적으로 유독 낮은 한국의 치명률과 사망률에 집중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근 한국에서 미국이나 영국의 코로나 정점 때보다 3배나 많은 확진자가 나오지만 이는 한국의 방역이 기존과 완전히 다른 전략을 채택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코로나19를 가장 위험한 전염병 범주에서 하향 조정하려는 새 목표를 앞두고 새로운 보건체계를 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근거로 한국의 낮은 치명률을 들었는데요. CNN 역시 한국은 코로나19 치명률이 아주 낮다는 점에 주목하면서 이것은 세계 최고 수준의 백신 접종률과 의료 시스템 때문이며 한국의 확진자 수가 높은 것은 높은 검사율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성인의 96%가 두 번 이상 접종을 받았고 특히 전 인구의 약 63%가 세 번째 접종을 받았다. 미국은 29%에 불과하다. 한국은 바이러스로 인한 중병과 사망에 가장 취약한 노인들에게 추가 접종을 하는 데 집중했고 이 같은 판단이 세계 최저의 치명률로 이어졌다. 또한 한국은 안정적인 의료 시스템을 바탕으로 코로나19가 풍토병화되는 첫 번째 국가가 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중증 환자 예방을 위한 높은 백신 보급, 중증 환자 치료를 위한 안정적인 의료 체계, 새로운 팬데믹 발생을 대비한 검사, 추적, 격리 등 대응 시스템은 그간 팬데믹을 효과적으로 종식시키고 엔데믹으로 넘어가기 위한 필수 조건으로 거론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외신들은 한국은 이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한 것입니다. 또한 압도적으로 낮은 한국의 치명률을 설명하며 지금은 확진자가 폭증하고 있지만 치명률이 약한 오미크론이 나타날 때까지 치명률이 높았던 델타 변이 시기를 국가적인 방역 시스템을 시민들이 인내력으로 잘 버틴 결과라는 분석도 내놓았습니다. 한동안 한국은 바이러스 억제 노력 측면에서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마스크 의무화 및 사적 모임 제한 등 여러 가지 조치를 내놓았고 밀접 접촉을 추적하기 위해 전화 GPS 데이터를 포함한 디지털 감시도 사용했습니다. 인권 침해 요소가 있다는 지적도 나왔지만 그럼에도 대다수의 국민들이 방역 수칙을 지키며 인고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결과 치명률이 높았던 초기 우한 폐렴과 델타 변이를 견뎌내고 오미크론이 나타날 때까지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요 외신들이 한국의 방역에 대해 높이 평가한 데 반해 유독 일본 언론들만 한국의 방역에 신화가 깨졌다는 등 어이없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지난 2일 무너진 K방역 세계 최다 감염 수준에서도 규제 완화 계속하는 한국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한국은 그동안 세계에 자랑할 만한 K방역이라고 자랑했지만 최근 들어 확진자 수가 세계 최고 수준이다 라며 한국의 성과를 폄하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본 언론들이 확진자 수에만 주목하고 치명률에 대한 통계를 애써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치명률을 비교해보면 한국이 압도적으로 낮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외신들은 이 부분을 주목했지만 일본은 애써 외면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미 일본은 폭발적인 대확산이 지나가고 지금은 코로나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통계를 자세히 살펴보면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일본은 확진자 중 3분의 1 이상이 10대 이하입니다. 과거 일본의 코로나19 유행 사례와 비교하면 확진자 중 10대 이하 비율은 두드러지게 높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7차 재확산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높은 10대 감염률과 함께 또 하나의 파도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바로 벚꽃 구경에 나선 인파입니다. 날씨가 풀리고 중점 조치도 해제되면서 일본에는 벚꽃 인파가 몰리고 있는데 이것이 또 하나의 확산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와 언론의 바람과는 달리 일본인들은 한국의 방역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최초의 엔데믹 국가가 될 것이라는 외신들의 보도가 잇따르자 일본인들은 벌써부터 한국 여행을 계획하고 나섰습니다. 4월 29일부터 5월 6일까지 이어지는 일본의 황금 연휴를 앞두고 국내 한 여행사에는 일본에서 한국으로 오는 항공권 예약률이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약 361%, 한국 호텔 예약률은 341%나 증가했습니다. 일본 정부와 달리 일본인들은 한국의 방역을 믿고 오히려 여행을 오겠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2년째 중단된 김포국제공항과 일본 도쿄 하네다 노선을 재개하기 위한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한일 공항 당국은 한일 노선 재개를 위한 논의에 착수했습니다. 여행업계는 4월 중순부터 5월 초순까지 이어지는 일본의 황금 연휴 기간에 한국을 찾는 일본 관광객들이 크게 늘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본 내 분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한국 가수들은 적극적으로 일본 대면 콘서트를 기획했고 매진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이 미국 라스베이거스 얼리전트 스타디움에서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를 여는 것을 시작으로 휴식을 끝낸 K-팝 인기 그룹들의 해외 공연이 잇따라 계획되고 있습니다. 먼저 BTS가 총 4번에 걸쳐 미국에서 대면 콘서트를 연다고 하자 한 번에 6만 5천 관객을 수용할 수 있는 이 공연장의 티켓은 아미들을 대상으로 한 선예매에서 이미 동이 나버렸습니다.
올해 2월 미주 지역 투어를 마친 트와이스는 이달 도쿄돔에서 콘서트를 열고 다음 달에는 미국으로 넘어가 2만 2천여 관객 앞에서 앙코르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트와이스는 일본 도쿄돔 3회 공연을 전석 매진시키고 폭발적인 현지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당초 이틀간 2회 공연으로 진행될 예정이었으나 일본 팬들의 뜨거운 성원 속에서 티켓 예매 대란을 불러일으키며 하루 더 공연을 추가했습니다. 트와이스의 공연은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접속자가 몰려 서버가 다운되는 등 일본 내 초특급 인기를 자랑했습니다. 2년 만에 일본에서 열린 슈퍼주니어의 공연에는 이미 4만 5천 명이 운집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슈퍼주니어가 일본 사이타마 슈퍼 아레나에서 팬 이벤트를 열자 니칸 스포츠, 선케이 스포츠 등 일본 일간지들은 슈퍼주니어의 일본 팬 미팅 소식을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결국 일본의 방역이 완화되자 한국에 돈벼락이 떨어지는 형국입니다. 이처럼 한국 인기 그룹들의 공연이 매진을 이어가자 일본 정부도 부랴부랴 관광객 유치에 나섰습니다. 그렇게 외국인 입국을 틀어막더니 이달 10일부터 하루 입국자 수 상한선을 현행 7,000명에서 1만 명 수준으로 확대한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하지만 준비가 안 된 상태로 오랜만에 외국인 입국을 대폭 늘리자 예상대로 나리타 공항은 혼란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나리타 공항에 도착해 몇 걸음을 떼자마자 바로 검역을 위한 대기에 들어가야 하는데 약 1시간 반 이상을 대기해야 했을 정도로 줄이 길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린 승객들은 현장에서 검역 절차를 거쳤는데 공항 검역 절차에 관여하는 직원 수를 늘리지 않은 탓에 대기 시간은 지난해 여름 입국 당시보다 2배 이상 걸렸습니다. 질문표, 서약서, 건강관리 확인 앱 설치와 로그인, 백신 접종 증명서 확인 등등 모든 확인을 받고 최종 관문인 입국 심사를 끝내고 짐을 찾는 데까지 든 시간은 무려 5시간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일본은 입국자에게 공항 검역과 수속을 사전에 외부로 끝낼 수 있는 패스트트랙을 실시 중입니다. 그런데 패스트트랙을 이용하는 입국자는 5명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공항 관계자가 패스트트랙 입국자를 찾았지만 대부분 금시초문이라는 반응이었습니다. 패스트트랙 시스템을 만들었지만 홍보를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다리다 지친 한 외국인이 그럼 지금이라도 인터넷을 통해 패스트트랙을 이용할 수 없는지 물었지만 일본 도착 16시간 전에 사전 신청해야만 가능하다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결국 아무도 이용할 수 없는 패스트트랙을 만들어 놓고 입국자들을 몇 시간씩 줄을 세운 것입니다. 일본의 패스트트랙이야말로 무용지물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은데요. 일본에 입국하는 분들이라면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일본의 입국 대기 시간을 예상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